안녕하세요. 스페인 니키의 가이드 장화영입니다. 스페인 여행을 계획하실 때와 일정을 짜실 때 선택과 결정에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스페인 여행을 준비할 때 어느 도시를 통해서 입국을 할 것인지 출국을 할 것인지 여행자 모두가 고민해보는 부분이죠. 항공권 구매와 더불어 여행 루트를 정하실 때 아주 중요한 중심축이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페인 공항으로 마드리드 공항과 바르셀로나 공항만을 알고 계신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또 다른 선택이 될 수 있는 공항 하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스페인의 남부는 안달루시아 지방자치주입니다. 안달루시아는 스페인 문화의 정수이자 우리 마음속에 스페인의 모습으로 강하게 각인된 문화적 요소가 시작된 곳이죠. 당연히 스페인 여행의 중심 지역이 되는 곳입니다. 이 안달루시아에 한국에서 경유 한 번으로 도착 가능한 국제공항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코스타 델 솔 공항 혹은 파블로 피카소 공항, 바로 말라가 국제공항입니다. 말라가 국제공항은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공항에 이어 스페인의 3대 공항입니다. 말라가 공항에서 말라가 시내까지 11km밖에 되지 않아 접근이 아주 용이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손쉽게 이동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죠. 말라가를 둘러싸고 안달루시아의 다른 관광 명소들도 자리하고 있어서 말라가를 거점 지역으로 삼고 주변을 당일 투어로 둘러보시면서 오후에는 말라가의 해변에서의 여유와 휴식도 취할 수 있는 곳입니다. 말라가에서는 피카소의 어린 시절의 흔적부터 작품들은 물론이고 다양한 미술관, 박물관을 통해 예술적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곳이자 국제적으로 유명한 말라가 부활절 퍼레이드, 말라가 영화제, 말라가 패션 위크, 말라가의 8월 축제 및 유럽에서 가장 화려한 말라가의 크리스마스 장식 등 다양한 문화 행사가 열리는 우아하면서도 다이나믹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말라가시 근교에는 론다, 세테닐, 미하스, 베날마데나, 또레몰리노스, 마르베이아, 왕의 오솔길, 또르깔 같은 다양한 컨셉의 멋진 근교 도시들이 있어 당일로 둘러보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말라가는 스페인 남부 지역의 교통 허브입니다. 말라가에서 세비야까지 207km, 말라가에서 그라나다까지 133km, 코르도바까지는 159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당일 여행도 가능한 곳이며, 말라가에서 마드리드까지는 고속기차를 이용하면 2시간 45분 만에 말라가시 중심에서 마드리드시 중심까지 이동 가능하십니다. 말라가에서 바르셀로나의 경우 이 말라가 공항에서 저가 항공을 이용해서 이동하실 수 있으십니다. 말라가 공항을 이용하셔서 스페인의 아름다운 안달루시아를 제대로 즐겨보시는 것 어떠신가요? 더불어 여행 루트를 단순화하여 조금 더 합리적이고 알찬 스페인 여행 일정을 준비하실 수 있는 충분히 멋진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스페인 여행을 계획하실 때 말라가와 말라가 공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상 스페인 니키 가이드 장화영이었습니다.